자, 오늘 이제 이거는 그냥 따로 다른 생존기로 이제 성을 만드는 것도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그, 원래 처음에 이제 가온, 가온님과 그 가온님의 동생분과 이제 같이 찍었었는데 방송 분량이 다 날라가서 아쉽게도 다시 찍게 되네요. 그래서 뭐 이 정도부터 이제 다시 시작하고 지금 이제 성을 만들려면 이걸 다 고, cobblestone으로 만들어야 되잖아, 그치?
아니, 그냥 그 전제된 석재블럭
석재 블럭 만들려면 그 돌 만드는 거 필요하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아래 있네.
어, 있네? 누가, 누가 만들었어?
누가 만들었을까?
굉장히. 자, 그러면 일단은 cobblestone을 캐고 가자. 아니야, 야, 있네!
뭐가?
우리 있, 있었어.
어, 그 내가 다 친 거야.
창고 속에. 그러면 내가 이걸로 만들게, 석재 블럭. 어,
근데 이거 더 크게 만들어야 되잖아. 어차피 땅도 넓히고. 내 계획은 아주 커다랗다고.
어, 석재 블럭이 일단은 지금은 만들 수가 없네.
왜?
지금 있는 걸로 만들 수가 없다고.
뭐가 필요한데? 뭐가 조금?
모르겠어.
이게 뭐지? 다이어. 다이어트?
뭔지 모르겠어.
아, 잠시만, 잠시만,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다시 눌러봐.
뭔데?
이거. 이거 뭐지?
서, 석영, 석영을 지옥 가서 가야 되고 우리 다이아부터 구해야 된다고.
석영! <laughs> 이런 미친. 야, 다이아 빨리 구하러 가자. 이거 참, 이거 분명히 망해주.
야, 철, 철부터 구해야 돼, 우리.
이거 참 분명히 망해주겠구만.
일단은 칼 있지?
어, 난 돌칼 있어, 돌칼.
난 칼이 없구나.
몰라, 만들어.
칼이 없네.
나무 몇 개 가져가.
알았어. 칼을 일단은 뭐야, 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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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중지내다니.
어.
얼른 나가. 안 그러면 너도 튕긴다고.
어.
자, 그렇지. 안에 나무가 있었었지. 우선은 칼을 만들 수가 없네. 어, 뭐야, 나 왜 또 튕기나요?
내가 튀긴 겁니다.
아, 그렇지. 그냥 빠르게 칼을 만들어주고 필요 없는 거 다 넣어주고 나무는 네가 챙겨.
나무 이렇게 챙겼어.
그래서 가자.
문 닫고 나와.
오케이.
야, 네가 말했던 그 협곡 찾아봐.
협곡은 여기서 대각선 쪽으로 쭉 가면 될 거야, 내 기억으로. 자, 그러면 시청자분들의 어, 편한 방송을 위해 저 위에 십자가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를 위에 설정을 버튼을 숨기도록 하죠.
뭐 오고 있는 거니?
나 가고 있어. 야, 생각해보니까 우리 잠을 먼저 자야 하지 않겠니?
밤이 되는 것 같다? 야, 이거 밤이 되는 거네?
난 안전하게 집으로 대피하겠어. 아, 그래도 뭔가 성이 마음에 들어.
음, 왜 입구가 저래? 아이, 입구부터 바꾸자, 이거.
일단은 대피 지역부터 만들고 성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 좀 만화에서 보던 성 알지? 그래서 성을 만들어 보자고.
아니, 그냥 마크 피씨에서 보던 성.
아, 그래, 그런 성 만들어 보자고. 우선 입구부터가 근사해야 되는데 입구부터가 이래.
좀 되는 거야.
<laughs> 입구부터가 어, 절에서 어떻게 성을 만들겠다고. 성 보면 일단 울타리 같은 거 뭔 말인지 알지? 울타리로 딱 성을 만들어 놓고.
일단 다이아가 필요했네, 다이아.
그래. 그래, 다 필요 없어. 다이아만 있으면 돼. 일단은 떨어져서 다이아 구하자. 다이아가 필요해.
아니, 그냥, 우리 둘이 일직선으로 가면 돼.
그래, 좋은 생각이다.
그게 나을 것 같아.
그게, 그게 제일 안전하네. 안전하긴 한데 시간이 그 정도 더 오래 걸릴 텐데.
아니, 뭐냐, 두 칸 떨어져서.
야!
왜?
횃불.
횃불.
야, 가자지 왜 아무도 안 가져왔어? <laughs> 아니, 마크의 기본이 횃불인데 횃불을 놓고 오면 어쩌자는 거야?
아니, 동굴도 이것처럼 잘 될 줄 알았.
아니, 무슨 생각이야?
아니, 착각.
거참 대단한, 대단한 세상. 뭐래?
횃불. 어, 횃불이 여섯 개?
아, 석탄이 많을 거야, 내 기억으로는.
내가 다 캔 거.
뭐, 그렇지. 석탄 사십삼 개.
음, 몇 개만 가져가. 뭐가, 뭐가 죽는 소리가 났어?
나머지는 다 내가 열, 일단 열 개만 가져가고 나무 막대기도 만들도록 하지.
야, 돼지가 왜 죽었니? 어, 돼지고기 두 개를 남기고 죽었어.
자, 나무 막대기가 이 정도면 될 거고, 물을. 오케이.
우석아, 내가 왜 이렇게 가져가라는 줄 알아?
어. 어? 왜?
그 석탄으로 횃불을 만드는 거야. 횃불 몇 개 만들고,
어? 어허.
어차피 네 집은 돌곡괭이잖아.
돌곡괭이야.
어, 그럼 너 철은 어떡할래?
어?
철.
철?
어,
돌곡괭이잖아.
어, 녹여야지.
허, 그건 가서 만들면 돼.
아, 그래? 나 돌에서 녹이면, 어, 어, 석탄 많이 필요했는데.
야, 가자.
어? 일단 너 지금 횃불 몇 개야?
철은 아직도 모르겠네.
사십 개지?
아닌데?
뭐?
여섯 개야.
왜?
이게 안 만들어서 나는 아직.
그럼 빨리 만들어야지.
오.
너 어디 갔냐, 근데? 아, 일단은 횃불을 만들고 가.
또 만들어, 귀찮아.
아, 나 지금 만들면 돼. 그래, 그때 만들면 되지.
우리 집에 크리퍼가 쫓아오거나 그런 건 없겠지.
근데 어디 가셨어요?
뭘까요? 협곡 찍고 있잖아요. 넌 지금 나 따라왔니?
안 따라왔어.
너 어디니 거기 너?
나 협곡으로 왔지. 내가 협곡 위치를 잘 알거든요. 여기거든요, 협곡이.
뭐지, 난 바다가 보이는데.
그래, 바다 맞아. 기다려봐, 아마 저쪽 가면 너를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아니, 너 대체 어디 간 거야? 어?
난 바다 쪽에 있어.
왜 바다가 보여?
여기가 어디지? 숲으로 들어가 보자.
그래, 바다, 어, 바, 바, 바다 보여. 그래, 나 집으로 돌아왔어. 너 대체 어디 간 거야? 그냥 내가 집에서 저 뭐냐, 거기까지 길을 만들어 놓을게.
음,
어때? 좋은 생각이지?
여긴 또 어디지?
내가 횃불로 길을 만들어 놓을게. 아이, 왜 이렇게 렉 걸려?
아마도 찾아보자. 너 찍고 있지?
어, 찍고 있지.
그러니까 이렇게.
그렇구나. 일단 내가 갈 수 있게 횃불로 길을 만들어 놓을게. 횃불을 찾으면 횃불 따라가.
뭐 달리는 게
어, 왜 creeper가 둘씩이나,
조용히 해.
creeper가 사라졌어. 놀라운 일이야. 한 마리가 실종됐어.
뭐지?
터져주세요.
나 잠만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
터져주세요.
나 진짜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
넌 정말 놀라운 아이구나.
진짜 여기 어딘지 몰라.
넌 진짜 굉장한 아이야.
바다는 보이는데 다른 데지야. 다른 곳이야 이거 완전.
그냥 희망을 버려.
아니야. 바다 따라가면 보이겠지.
아유, 왜 이렇게 렉이 많이 걸려.
저쪽인가? 진점인가 저거. 뭐지 저거?
그냥 횃불 찾아봐.
엄마, 좋은 생각이 떠올라.
왜? 야, 버그를 쓰시겠다? 어? 뭐 그런 겁니까, 지금? 뭐 나도 버그를 쓰고 있지만.
Too many 모드를 켜야 돼 이건.
아유, 왜 이렇게 렉 걸려.
어, 들어왔다. 어, 어디 보자. 어, 갑자기 이거 어디지, 이거. 이쪽으로 가는
뭐야, 협곡이 어디 갔어?
어, 나 저기 보이는 것 같아. 어, 내가 반대쪽으로 가고 있었네.
잠깐만, 협곡이 어디 갔지? 내가 잃어버렸는데, 협곡을?
어, 여기 있네.
어디?
안 찾았어.
아니, 협곡이 없어. 뭐라? 협곡이 어디 갔을까? 에이씨, 몰라.
어,
서바이벌 날기! 날지는 못했다고 한다.
음, 선생님 모드로 바꾸니까, 어, 아이템이 날라갔고요.
협곡이 어디 갔지? 나만 안 보이는 건가, 협곡?
나는 저번에 있는 거니?
아, 나 잘못 오고 있었구나.
어, 바다 따라가면 보이는데.
어, 맞아.
어, 어, 어,
아니야.
뭐지? 내가 가야지.
이게 내 기억으로는 대각선으로 가면 길이 있었어.
어, 바다 따라가면 어디 갈까요?
이상하다. 협곡이 어디 있을까?
내가 지금 위로 올라와 있는 게 너는 하나도 안 보이네.
협곡이 없네.
그거 알아?